자, 삼과 to부정사 내용이죠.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to부정사가 선생님이랑 수업을 하는 친구들은 명사 역할 하는 것도 있고 부사 역할 하는 것도 있고 형용사 역할 하는 것도 있다라는 걸 알 거예요. 가장 많이 선생님이 언급했던 게 다 끝난 문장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뭐다? 부사다라고 여러분들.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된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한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뭐예요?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쓰이는 뭐 to부정사에 대해서 나온 건데, 자, 우리가 품사를 외웠다면 각 팔품사에는 역할들이 있어요. 왜냐면 선생님이 항상 하는 얘기가 영어는 뭐니까 음, 자리 언어기 때문에 각각의 하는 역할들이 있다라고 했어요. 품사 중에서는 형용사라는 게 있죠. 형용사가 하는 역할은 뭐다? 명사를 수식, 명사 수식. 명사를 수식해요. 두 번째는 보어 자리에 옵니다. 보어 자리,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거죠. 보어라는 건요, 주격 보어도 있고요, 목적격 보어도 있지요. 그래서 뭐다 상관없이 보어 자리면 주격 보어든 목적격 보어든 형용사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to부정사도 마찬가지겠죠. 자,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 어, 이 형용사적인 영, 역할을 하는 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때 to부정사구나라는 거, 그것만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라푼젤은요, has a ability, the ability 뭐예요? 능력이라는 명사예요. 뭘 가지고 있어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뭐 할? Hold up 무슨 뜻이에요? Hold up. Hold up. 들어 올리다라는 동사예요. 뜻이에요. 자, 사람을 들어 올릴 수 있는 능력. 그러면 사람을 들어 올릴 수 있는 능력. 선생님이 수업을 할 때 항상 그래요. 형용사는 뭐다? 니은 받침으로 해석이 끝난다. 그쵸? 그럼 뭐예요? 들어 올리다라는 뜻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들어 올리는 능력. 그렇죠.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들어 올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대요. 자, 두 번째 문장 갈게요. 나는 have the power. 힘을 가지고 있어요. 뭐 할 힘? 움직이는 힘. 움직일 수 있는 힘. 무엇을? Subway를, 지하철을. 괴력이네. 그죠? 자, 그럼 갑시다. To부정사가 명사 뒤에 와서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를 형용사적인 용법이라고 하는데 해석은 뭐뭐 하는, 뭐뭐 할의 의미를 지닌다라고 했어요. 일반적으로 형용사는 명사 앞에 쓰이지만 to부정사의 경우에는 명사 뒤에 위치하는 게 거기에 유의를 해야 한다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예쁜 소녀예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해? Beautiful Beautiful girl이라고 했죠. 이렇게. 예, 아름다운 소녀. 지금 얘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꾸며주죠. 뭐라고 돼 있어요? 형용사는 명사 앞에서 쓰인대요. 근데 이건 어떤 경우에? 짧은 명사예요. 짧은 명사 한 단어로 돼 있는 형용사가 명사를 꾸밀 때 앞에서. 근데 뭐예요? to부정사가 형용사 역할을 해서 명사를 꾸밀 때는 뒤에서 꾸며줘요. 왜? 자, 일단 to부정사라는 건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두 단어가 일단 기본이에요. 그럼 뭐예요? 일단 두 단어 이상이니까 뒤에서 수식하자. 그래서 요렇게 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석은요. 나는 가지고 있죠. 몇 가지 질문을 가지고 있어요. 뭐 할? 너에게 물어볼 질문. 자, 두 번째 갑니다. to부정사가 수식하는 명사가 동사의 목적어가 아닌 전치사의 목적어일 때. 어, 이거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거. 선생님도 어려워했었어요. 공부했을 당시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I need. 나는 필요하죠. 의자가 필요해요. 근데 앉을 의자가 필요해요. 근데 얘는 전치사가 필요하대. 왜? 일단 sit은 자동사거든요. to 뒤에 타동사의 원형이 왔어요. 근데 볼게요. Sit하고 여기에 뭔가 모자라. 그래서 와야 돼. 근데 sit은 자동사니까 명사가 바로 올 수 없어서 전치사 on을 쓴 거예요. 근데 이 명사가 어디에 오는 거? 이 chair에 이 need에 오는 목, need 목적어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전치사는 어떤 경우에 써요? 얘가 타동사라면 쓰지 않겠지만 전치사는 얘가 이 to 뒤에 온 게 자동사기 때문에 뭐가 와? 자동사기 때문에 전치사가 왔다란 얘기죠. 요렇게 끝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원래 I need, I need a chair to sit on chair 이거였어요. Chair였어요. 근데 보세요. need의 목적어 chair랑 sit on의 목적어 chair랑 같으니까 안 써. 이거예요. 원래 이거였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수식해 주는 걸로. 자, 그럼 어, 여기 보니까 sit a chair가 아닌 sit on chair이니까 on만 쓰고 chair를 쓰지 않는다는 거야. 앞에 chair가 나오니까. 자, 여기 갑시다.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I don't have, I didn't have 친구가 없었어요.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았어 친구들을. 근데 그 친구들이 뭐 할 친구들이에요? 놀 친구들인데 뭐뭐와 함께 놀 친구라 한, 노는 건 혼자 노는 것보다 보통 함께 노는 의미가 좀 더 일반적이죠. 그래서 함께의 의미가 들어야 가야 하기 때문에 with. 그래서 play가 나오면 뒤에 with가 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함께로 해석이 되는지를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 있는 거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대명사예요. 선생님이 무엇을 정확하게 지칭하는지 모르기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않기 때문에 뭐 한다?
부정대명사라고 그랬어요. 부, 아닐 부, 정해져 있지 않은 거. 그래서 아닐, 아닌 거. 아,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부정대명사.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하면요. 얘네들은요, 명사기는 하지만, 얘네들은 명사긴 하지만 한 단어든 두 단어든 형용사의 수식을 뒤에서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thing 외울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요. thing, body, one이 왔어요. 무조건 형용사가 형용사 단독으로 왔을 땐 여기 오고 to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전체를 그냥 명사처럼 봐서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 그래서 thing형 to, body형 to, one형 to 이렇게 외우면 되는데 만약에 단독으로 쓰여지는 형용사가 없다 그러면 thing to 부정사, body to 부정사 일반 명사처럼 똑같은 거예요. 음. 자, 다음 이제 문제를 풀겠습니다. 다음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를 바르게 문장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나는 가지고 있죠. A lot of 많은이란 뜻이에요. 뭘 가지고 있겠어요? 여기 얘는 지금 전치사기도 하고 a lot of 자체가 많은이라는 형용사니까 뒤에 명사를 써야 되겠죠? 그럼 명사를 쓰는데 뒤에 보니까 to read예요. 그럼 I have a books를 쓰고 많은이니까 복수명사가 와야 되겠지. To read books예요. 이건데 to부정사의 목적어와 이 to부정사가 수식하는 목적어가 같으니까 안 쓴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읽을 많은 책들을 나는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I want to have. 나는 갖고 싶어 했어요. 무엇을요? 진실한 친구를 갖겠네. 그쵸? have는 타동사니까 목적어 필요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얘밖에 없어. 그러면 진실한 친구, true friend 쓰고, 근데 talk to, 얘기할 친구니까 뭐다? to 부정사가 오는 거예요. 여기에 이유 없이 with가 올 수는 없어요. To talk with가 오는 거예요. 여기에 friend라는 명사가 와야 되는데 얘하고 같으니까 쓰지 않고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to talk with the with 가 앞에 있는 true friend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적인 용법. 자, 마지막 문제 갈게요. I don't have a pen. 나는 펜을 가지고 있지 않아. 쓸. 자, 그럼 뭐예요? 쓸 때 펜을, 펜이 쓰는 게 아니라 펜을 가지고 쓰는 거기 때문에 to write 뒤에 with를 씁니다. with. 뭐 종이 위에 쓰는 거니까 on 아니에요? 아니요. 펜을 가지고 쓰던 거니까 with. 그래서 with a pen인데 뒤에 오는 a pen과 수식할 a pen이 같으니까 쓰지 않고 with에서 끝나는 거. 그 다음에 he is looking for. 그는 찾고 있어요. 무엇을요? 먹을 무언가를 찾고 있대요. Looking for 자체가 여러분들이 어, 얘 for 나오고 to 나왔어요. 선생님, to 부정사는 전치사 뒤에 오지 못한다라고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맞아요. to부정사가 명사의 역할을 하더라도 전치사 뒤에 쓰이진 않아요. 동명사하고는 다르게. 그래서 이미 여기서 이상하다라는 거 우리 눈치챘을 거예요. 뭘 찾았어요? 명사가 뒤에 나왔네. 그쵸? 먹을 무언가라서 it의 목적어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for에, for에 지금 뭐가 없어요? 명사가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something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하면서 뭐도 설명을 했어요? something이나 everything이나 everyone이나 thing, one, body로 끝나는 이런 명사들을 형용사랑 같이 쓰일 때 일반, 자, 나는 찾았어. 따뜻한 무언가를 찾았어라는 hot라는 형용사를 집어넣을 때 어디에 와요? 앞에 옵니까? 뒤에 옵니까? 일 번, 이 번. 그렇죠. 이 번에 오죠. 그래서 이 hot가 something을 꾸며주고 to 부정사는 그대로 써준다라는 거. 이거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까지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할 수 어, 하겠습니다. 어, 사과 문법에서 음, 조금 더 어, 사과 문법에서 좀 더 어려운 내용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했던 게 to부정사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지각동사, 사과에서 나올 지각동사도 만만치 않은데 어, 좀 어려워했던 게 to 뒤, to부정사 뒤에 전치사 오고 명사를 쓰지 않는 거. 그게 왜 그런지. 그거 하나 더 얘기를 하면 앞에 명사가 오고 to부정사가 왔는데 얘가 자동사야. 근데 전치사를 썼어요. 근데 여기에 오는 명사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뭐겠어요? 이 둘의 명사가 다를 때겠죠. 같지 않을 때. 그때는 남겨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 그래서 기억하시고.